네, 여러분 일요일 잘 보내셨습니까? 생방송 일요일 정승재입니다.
박사님 혹시 경품 당첨되시거나 하신 적 있으세요?
맞아요. 궁금해요.
전요, 그 흔히 학교 동창회 같은 데 가게 되면 많이 나눠주는 그 치약 하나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. 예.
아.
근데 저, <laughs> 근데 저는 저 당첨 복권에 관련돼서 특별한 생각을 하나 하고 있는데, 당첨되거나 복권에 걸리게 된다는 것은 좀 착하게 살은 사람들한테 그야말로 복을 주는 것이다.
아하, 저보다 더 하신 분이 여기 계시네요. 예. 어, 어떤 생각이세요?
그래서 나는 그 복권 뭐 이런 계기가 될 때마다 늘 반성합니다.
아, 정말요?
솔직하게. 아, 내가 덜 착하게 살아서 그렇구나. 이런 반성을 정말 하게 됩니다.
아,
예.
이야, 예,
그리고요, 저 복권은 그야말로 즐겨야 되는데, 즐기다 보면 우연이 생기고, 그 우연이 자꾸 축적되다 보면은 필연적으로 당첨됩니다.
예, 음,
그리고 정말 착하게 한번 살아보면, 선하게 살면 복이 옵니다.
음,
예.
아, 근데 이 말씀은 예, 제가 뭐 늘 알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만 오늘 박사님 그 말씀은 좀 달리 느껴져요.
네. 좀 철학적이기도 하고. 네,
<laughs>
그러네요.
그렇습니다.
실제 그래요.
저는 앞으로 더 열심히 착한 일을 하라는 거겠죠?
예. 그렇습니다.
저도요.
아.
당첨됐을 때. 알겠습니다.
<laughs>